비상계엄 반사이익 카카오랑 카카오페이 볼게요. 카카오도 참 교과서 차트이기 때문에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국민 주식이었죠. 그게 올라가다가 추세 이탈하고 가짜 반등 주면서 빠졌고요. 이때부터 제가 제자리까지 빠질 수 있다 조심을 하라고 했습니다. 에코프로를 경고했던 이유랑 완전히 똑같은 거고요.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으나 아직은 역배열 저항대에 갇혀있고, 카카오 이렇게 제자리까지 빠지는 거 조심해라. 에코프로도 계속 제자리로 빠지고 있죠. 에코프로도 일봉을 보시면 또 올라올 때 제가 이렇게 역배열 저항대 미리 그어 드렸고요. 84,500원 정도 여기가 또 저항대다. 정직하게 맞고 윗꼬리 달고 밀리고 있습니다. 어찌나 이렇게 정직하게 움직이는지 교과서적으로 딱딱 맞아 떨어지게 움직이고 있는 에코프로. 카카오 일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부터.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탈이 나오면 조심을 해야 된다. 이탈이 나올라 하고 있다. 그러면 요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던가 전량 매도를 하던가 해야 되는 거고, 밑꼬리 저가 11만 500원, 11만 500원 또 이탈하면 매도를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자리, 그러니까 빠르면 여기, 늦으면 여기 이탈할 때 매도를 했어야 된다. 그리고 요 왜 자꾸 뒤로 가노? 그리고 이거 가짜 반등일 수 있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게 기본 정석 패턴이니까 가짜 반등이지 않을까 의심을 하면서 대응을 하고, 또 8만원 이탈하면 여기를 이탈하게 되는 거니까 또 한 번 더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걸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했어야 되는 거죠. 이런 기본 패턴으로 빠지는 게 참 많이 있습니다. 에코프로도 완전히 똑같은 패턴으로 빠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밑에서 박스 보여주다가 이탈하고 다운그레이드, 또 올라오나 싶더니 여기 무너지면서 또 내려왔고, 또 한 번 더 이탈하고 지금은 또 기존의 여기 박스 안으로 들어와 주긴 했습니다. 계단식으로 좀 낮아지는 형태로 내려갔기 때문에 요 밑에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단기 포지션이라면 손절을 해줬어야 되는 거고, 뭐 장기 포지션이면 홀딩을 해볼 수는 있겠죠. 왜? 여기다 머리고 여기는 그래도 비교적 낮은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물렸다 하더라도 장기 포지션 같은 분들은 뭐 크게 그렇게 부담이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여기 비해서 항상 뭐 이런 머리 자리에서만 안 물리면 돼. 여기서 물리면 추매를 해도 뭐 답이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역배열 저항대 다시 좀 깔끔하게 치워가지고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4만원 후반대, 4만원 후반대를 돌파 안착해야 추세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안착해야 역배열 돌파 초입이 형성이 되는 거죠. 과거로 치면은 요런 자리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지금 끊지 못하는 자리죠. 근데 끊어주면 여기 22,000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추세를 돌릴 수 있는 발목 자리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끊어줘야 돼. 끊어주는 게 확인이 되면 손절을 짧게 잡고 들어가서 이렇게 추세를 노려볼 수가 있다. 지금은 이런 흐름이 없죠. 과거에도 여기도 보시면 다 똑같은 타점들이에요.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야 된다고. 여기 밑에서 발 잡으려고 하지 말고, 발목에서 잡아도 가속이 이렇게 붙어주니까 손익비가 좋은 자리죠. 지금도 똑같이 요 구간 확인이 필요하다. 이번에 여기 뚫지 못하면 또 맞고 떨어질 거니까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졌죠. 그러니까 지금 뚫지 못하면 또 내려온다고 이렇게. 최근 바닥 대비 40% 정도 올랐고요. 2년선 48,500원 여기를 안착해야 됩니다. 여기를 안착 못하면 크게 또 밀릴 수가 있다. 밑에 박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박스 돌파, 121선 돌파 동시에 같이 해주면서 힘이 연속해서 붙고 있고, 여기를 통으로 2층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박스 중앙쯤 자리가 중앙보다 살짝 미치긴 한데 1년선 42,000, 43,000원 정도 보시면 되고, 1차 45,000원, 2차 43,000원, 3차 4만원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단기 지지 보시면 되겠고, 40%가 단기 올랐다는 요게 조금 부담이긴 합니다. 큰 추세는 요래 2년선 안착하는 게 중요. 이전에도 2년선 안착 실패하고 밀렸네요. 그러니까 여기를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 다음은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는 1년선 오늘 안착을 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2년선 39,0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여기 지지자리였던 자리 맥점까지 올라왔고, 여기도 전고점 체크. 전고점이랑 지금 2년선이랑 중간값이 대칭 저항대랑 일치하는 자리고요. 밑에서 박스 보여주다가 여기 살짝 이탈한 구간이 있긴 하지만 박스 상단 돌파해주면서 장기 이평을 차례로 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역배열은 9월 말부터 끊으면서 횡보가 나왔었고, 월봉은 뭐 똑같죠? 신규 상장주고 마이너스 80% 조심해라. 마이너스 85% 떨어졌다가 박스 이탈하고 다운그레이드 박스, 딱 변곡점이네요. 월봉상으로 변곡까지 봤다. 이전에 저가였던 자리 33,000원, 34,000원, 기존의 변곡까지 왔습니다. 34,000원 안착하는 게 월봉상으로는 중요하겠네요. 이제 밑에서 박스를 보여주고 있다. 카카오페이랑 카카오게임즈도 볼까요? 지금 본 게 카카오페이잖아. 정신 차리자. 카카오뱅크. 얘도 신규 상장주고 뭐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80% 정도 나왔겠죠. 그리고 박스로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고, 현재 박스 중앙에서 상단으로 돌파를 시도하고 있네요. 박스 상단이 29,000원 정도 하고 있고요. 24,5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얘도 밑에서 박스 형태로 움직여주면서 여기 상단 돌파가 나왔고요. 동시에 1년선 돌파 나왔고, 다음은 카카오게임즈. 얘는 반년선 안착했네요. 반년선 안착했고 1년선 가격이 21,000원. 얘도 신규 상장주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80% 정도 나온 것 같죠. 마이너스 85%. 항상 신규 상장주들 요 구간 뒤에 반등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 고점 대비 마이너스 80% 나올 수 있으니까 늘 조심을 하도록 합니다. 요렇게 역배열 끊어주고 살짝 고개를 돌리는 발목자리가 만들어지긴 했고요.